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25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모든 죄인과 세리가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에 기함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주신 비유 중 세 번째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어떤 공동체에서도 마찬가지이겠습니다만 믿은 지 오래될수록 신앙 공동체에서 책임과 역할이 커지게 됩니다. 예수님과 동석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나름 오래된 신앙 경력을 지닌 인물들이었습니다. 유대 사회와 신앙 공동체에서 지도자였습니다. 이들은 종교 지도자이며 민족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생각할 때 당시 세리와 죄인들은 아무리 양보해도 죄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둘째 아들은 이런 죄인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상속받을 재산을 미리 달라고 요청한 것은 예나 지금이나 보편적이지 않은 모습입니다. 둘째 아들은 확실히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여하튼 아버지는 두 아들에게 분깃을 각각 나누어 줍니다. 둘째 아들은 재물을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서 다 탕진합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 낭비하면 금방 없어집니다.
이제 가난 가운데 살던 둘째 아들은 죽음 직전에 가서야 아버지 집에서 누렸던 풍족한 삶을 떠올립니다. 그리곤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고 이를 행동으로 옮깁니다. 여기까지 들은 사람들 중 일부는 둘째 아들이 참으로 못난 자식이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죄인이라 할 만한 인물입니다. 이 점에서 맏아들이 아버지에게 대한 원망과 자기 동생에 대한 분노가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은 비유 속 둘째 아들을 잘했다 칭찬하지 않으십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명예를 실추하였으나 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명예를 온전히 회복시키십니다. 그렇게 온 집안을 엉망으로 만들고 집을 나간 둘째는 실패했고 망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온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이는 맏아들뿐 아니라 당시에 이 비유를 듣는 모든 사람들도 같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영접하고 환대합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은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떠난 삶은 죽음이요 잃어버림입니다. 아버지를 떠난 삶의 결과는 비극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사랑과 긍휼로 둘째 아들을 기뻐합니다. 오늘 돌아온 탕자 비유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맏아들은 왜 아버지가 그토록 기뻐하는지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여 아버지는 분노하는 맏아들을 토닥이며 설득합니다. 이러한 아버지의 설득에 대한 맏아들의 반응은 언급되지 않고 비유는 열린 결말로 끝을 맺습니다. 안타깝지만 지금 열리고 있는 아버지의 잔치 안에 둘째 아들은 있으나 맏아들은 잔치 밖에 있습니다. 지도자급 인물들인 오래된 신자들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주님은 하늘 잔치 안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앞에 신앙적 관점에서 볼 때 명백한 죄인을 하나님이 영접하신 일로 즐겁거나 혹은 기쁘지 않아 불편한 마음이 가득하신가요?
죄인이 불쌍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자기 의에 취하면 죄인들의 잘못과 정죄의 정당성만을 논하며 정죄를 일삼는 비정한 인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여 즐거움과 기뻐함을 회복하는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들이 되는 오늘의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앙 연수가 오래될수록 자신감이 넘칠수록 스스로를 바르다 여기는 신앙인들의 모습에 대해 읽었습니다. 예수님은 둘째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를 통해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셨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들 속에 있는 맏아들과 같은 분노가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하늘 잔치가 벌어졌는데 여전히 참여하지 못하는 신앙 지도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죄인을 영접하는 하늘 잔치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죄인들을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시고 교회 공동체로 부르신 줄 압니다. 저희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이 죄인이었음을 기억나게 하옵소서. 우리를 부르시고 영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